네, 조우성 변호사입니다. 자, 요즘 되게 어색한 말이었는데 요즘 많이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social distancing이란 말이 있죠. Social distancing, 뭐 말이 그럴싸해 보이는데 사회적인 distance가 거리니까 distancing 이러면은 거리두기, 그래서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래서 좀 뭐 멀리 뭐 이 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어라. 그러니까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 예전에 페스트도 그랬고 스페인 독감도 그랬고, 결국 세계적인 이 유행병의 대처 방안 중에는 뭐 손을 잘 씻는다라고 하는 위생의 측면이 있고, 사람 대 사람으로 감염을 시키니까 조금 멀리하는 그런 <laughs> 효과, 그런 조치를 많이 취했다고 하는데요. 결국 이게 바이러스의 존재가, 바이러스가 사람들한테 야, 너 너무 가까이 있어, 좀 떨어져 살아, 뭐 이런 뭐 경고를 하는 건지 뭐 이런 생각이 얼핏 듭니다. 제가 오늘 좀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인간관계에서의 distancing, 거리두기에 대한 겁니다. 이런 경우 많잖아요. 내가 정말 쟤한테 잘해주는데 쟤는 말이야 나한테 받기만 하는 것 같아. 아, 더 이상 쟤하고의 관계를 좀 끊고 싶어. 또는 왠지 저 친구를 만나면 내 에너지가 빨리는 것 같아. 쟤는 에너지 뱀파이어야. 뭔가 긍정적인 나한테 기운을 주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뭔가 인간관계에서 한 번쯤은 이제 정리가 필요하다라는 그런, 어, 느낌이 들 때가 있죠. 그래서 살 빼는 다이어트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관계에도 다이어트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관계를 맺는 것 못지않게 관계를 제대로 정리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 <clears throat> 이게 하나의 화두로 등장을 했었고, 그럼 이번 기회에 한번 우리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과연 나에게 있어서 distancing이 과연 필요한 사람이 있는가? 이게 거리두기라고 하는 것은 약간 그 이렇게 거리두기하고 단절, 커팅, 커팅 내지는 이 뭐랄까 그 사람을 미워하는 hating, 커팅이나 hating과는 좀 달라요. 예를 들어 뭐 인종 혐오 그러면 보통 hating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hating이나 커팅과는 달리 distancing은 거리를 두는 거거든요. 이 말은 상당히 의미심장한 것 같아요. 거리를 둬야만 조금 더 객관적으로 그 사람을 보게 되고, 또 거리를 둬야만 내 감정을 조금 추스리면서 나를 또 객관적으로 보게 되고 때문에, 코로나 때문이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는 한 번씩 내가 맺고 있는 이 관계에 대해서 distancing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부모 자식 간에도, 뭐 부부 간에도, 연인 간에도 distancing이 필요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논어 예전에 강의할 때 그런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뭐 논어가 진리는 아니겠지만 우리 보통 생각할 때 논어는 어질인, 그래서 어진 사람이 군자다. 그러니까 뭔가 논어에서 얘기하는 어질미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을 다 이렇게 사랑하고 보듬고 이런 거라 생각하잖아요. 모든 사람을 그냥 조건 없이 사랑하고 보듬는 것은 이제 묵자, 묵자라는 그 사상가의 겸애 사상이 오히려 더 가깝고, 제가 이게 공부한 논어는 대단히 까칠해요. 그러니까 공자라는 사람은 제가 봤을 때 엄청 까칠한 스승 내지는 그 동료인데, 어, 저는 공자의 그 논어 얘기 중에 그 분별이라는 얘기를 참 좋아해요. 분별. 한자로 분자가 나눌 분자고 별자가 구별할 별자거든요. 그러니까 나누고 구별한다. 특히 사람에 대해서도 논어에는 소인과 군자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이 나와요. 요런 요런 사람은 소인이고 요런 요런 사람은 군자고. 그래서 군자는 모름지기 이래야 한다라고 하는 당위성도 있고, 그 다음에 당신이 잘 살려고 하면 소인들하고 어울리지 마라. 군자하고 어울려야 되고 소인들하고도 너무 가까이 하지 마라. 이런 얘기가 계속 나와요. 그래서 누군가는 그럽니다. 음, 논어란 책은 지인에 관한 책이다. 지, 알지자, 인, 사람인자. 그 한자에서의 그 인, 사람인은 타인을 얘기하는 거고요. 기, 몸기자를 쓰면은 자기, 자기 일 인칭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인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아는 것. 그래서 공자 나이 사십에 불혹, 미혹되지 않았다. 그 불혹의 의미가 뭐냐 그러면 깊이 들어가 보면 내가 나이 사십 정도 되니까 사람을 딱 보고 그 사람의 모든 것을 판단해 보고 내가 저 사람이 좋은 사람인데 나쁜 사람이라고 잘못 판단하지도 않고 저 사람이 나쁜 사람인데 내가 좋은 사람이라고 미혹되지도 않더라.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불혹의 혹, 미혹되다 안 되다는 것은 사람에 대한 판단, 내 포커스를 뒀다는 얘기도 합니다. 자, 어떻든 논어에서 제가 읽어보고 참 무릎을 쳤던 것은 나이가 들수록 그렇다. 이게 모든 사람과 다 잘 지낼 수도 없고 모든 사람과 다 잘 지내야 한다라는 그런 부담감에 쌓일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 분별, 나누고 구별해서 그 나누고 구별은 이제 상당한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 기준을 논어에서는 많이 제시를 합니다. 이러해야만 군자고 이러하면은 소인이고, 그건 우리가 익혀야 되겠지만은 적어도 자기 나름대로의 분별력을 갖는다는 것은 나쁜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이제 본의 아니게 우리가 social distancing을 하게 되었지만 아까 그랬잖아요. 커팅, 잘라버린다. Hating, 미워한다가 아니고 distancing, 거리를 두는 거예요. 그동안 너무 가까이 있었으면, 자, 지하철이 들어옵니다. 안전거리 바깥으로 일단 나가주세요. 우리는 그런 식의 distance가 항상 필요해요. 그런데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 내 주위에 많은 것들과 너무 distance 없이 가까이, 너무 가까이 지내고 있지 않았던가. 그리고 너무 가까이 있다 보니까 잘 못 보는 것도 있고. 예전에 제가 이, 어, 어느 선배가 했던 말이 기억나는데, 나이 들면 일단 노안이 오잖아요. 노안. 먼 거밖에 안 보이잖아요. 귀도 잘 안 들리잖아요. 그게 나이 들면 말이야, 가까이, 너무 가까이 보지 말고 좀 멀리 보고 잘 안 들리면 아예 그냥 못 들은 척 해라, <laughs> 이런 의미다. 뭐 누가 그런 얘기도 하시던데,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들 어렵죠. 자영업자들, 뭐 저도 자영업자니까 어려운 건 마찬가지인데, 이번 기회에 본의 아닌 distancing을 하게 되었는데 이 distancing 속에서 내 관계의 질을 한번 생각해보고 한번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라는 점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